네, 올림포스 독해 기본 이. 자, 십칠 강의 Analysis 이 번 지문입니다. 음, 지도가 이제 주된 소재, 소재인데요. 음, 자, 이 지문은 이제 전형적으로 그런 거예요. 해석은 되지만 해석은 해놓고 어, 이게 뭔 말인 거지? 네, 이렇게 이해가 안 될 수 있는 네, 그런 지문 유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돼요. 여기서 이제 이런 비유를 하게 될 텐데요. 지도는 명사가 아니라, 우리 영어 품사에서 지도는 명사가 아니라 동사이다. 이런 말을 합니다. 자, 뭔 말이냐면 이제 명사는 이제 그 예를 들어 사물을 나타내잖아요. 즉 지도는 명사가 아니라, 이 말이 뭔 말이냐면 멈춰 있는 사물이 아니라 이런 뜻이죠. 명사를 멈춰 있는 사물로 이제 빗대어서 봤고요. 그러나 동사이다 이거죠. 네, 지도는 제작자의 의도에 따라 의도에 따라 어떤 사고 방식을 만들어내는 행위자이다. 네, 이런 말 합니다. 좀 어렵죠, 일단. 네. 지도는 명사가 아니라 동사다. 이 말만 듣고 아 그렇구나, 뭔 말이구나 하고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은 사실 없다고 봅니다. 그죠? 네. 지도는 이제 제작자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만들어내느냐에 따라서 받아들이는 사람의 생각이 달라진다는 거죠. 이해가시죠? 자, 우리 뭐 사실 이런 수업에서 정치적 얘기를 꺼내면 좀 그렇지만 이런 거죠. 네. 우리는 우리의 바다를 뭐라고 하겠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동쪽에 있는 바다를 동해라고 하겠죠. 근데 저기 바다 건너에 있는 국가에서는 동해가 아니라 일본해라고 부르고 싶겠지. 그죠? 네. 자, 우리는 우리 동쪽에 있는 그 섬을 우리는 독도라고 당연히 포기한, 네. 당연히 우리의 영토로 표기를 할 겁니다. 얘네들은 다케시마로 부르고 싶겠죠. 그죠? 네. 동해 바다도 그렇고 독도도 그렇고 그냥 있습니다. 그냥 늘 그 자리에 있어요. 그렇지만 지도라고 하는 건 그 멈춰 있는 걸 그대로 나타낼 뿐만 아니라 어떤 의도를 갖고 표기하느냐에 따라 이걸 받아들이는 사람의 인식이 달라진다는 얘기죠. 물론 우리야 당연히 독도고 다케시마라고 적혀 있는 지도를 봐도 저거 말도 안 되네, 정신 나간 건가? 당연히 독도로 표기를 해야지라고 생각하겠지만 막 예를 들어서 이 상황을 전혀 모르는 뭐 외국인이나 그런 사람이 봤을 때에는 다르게 받아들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그죠? 네, 이런 얘기 할 겁니다. 지도가 뭔가를 전달해 준다는 거예요. 다 뭐 단순하게 뭐 여기에 이 섬이고 이런 정도가 아니라, 그죠? 이런 얘기를 이제 할 겁니다. 자, 한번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자, maps. 지도라고 하는 것은 이제 선택을 하고 프레임이 이제 틀을 짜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구성합니다. 구성합니다. 지도는 이제 무엇을 선택하고 구성을 짜냐면 어, 특정한 부분. 네, 당연히 뭐 지도니까 geography, 네, 지리가 되겠죠. 지리적 어떤 특정 부분을 선택을 해서 구성합니다. 표현한다 이거죠. 음.
자, 이해가셨죠? 자, 더 중요하고 더 놀라운 것은 is this, 바로 이거다. 이렇게 해서 보어가 문장이 앞으로 먼저 나가 있고, 네, 이 동사와 주어를 이제 도치를 시켰죠. 여기를 얘네를 이제 강조하고 싶어서, 그죠? 정말 더 중요하고 더 놀라운 건 근데 이런 거다 이거죠. 즉, 네, 콜론. 자, 어떤 거냐면 모든 지도가 말이죠. 모든 지도가 그냥 단순히 산은 여기 있고 강은 여기 있고 도시는 여기 있고 이걸 단순히 나타내는 게 아니라 모든 지도가 어, 질문을 구성하고요. 질문. 네. 그죠? 그리고 그것은 becomes the question. 그 당시에 질문이 된다. 이런 얘기. 도대체 뭔 말이냐? <laughs> 마음에 와 닿지 않아요. 자, 그래서 얘 저, 자꾸 이제 좀 <laughs> 저런 얘기로 또 이제 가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독도가 한국과 일본이라는 국가가 독도를 가지고 이제 문제가 되는데, 이제 독도가 어디에 있느냐라고 했을 때, 어, 독도가 여기에 있는 섬이네요. 이제 우리 한반도에 이제 동쪽으로 쭉 가다 보면 울릉도가 나오고, 그 울릉도에서 다시 조금 오른쪽으로 더 가면 독도라는 섬이 나옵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독도가 어디냐 분쟁이 되는, 그죠? 그리고 분쟁이라 하고 싶지는 않은데요, 그죠? 근데 어쨌든 그 독도에 대한 질문, 그죠? 그 당시에 독도가 하나 이제 이슈화가 돼서 네, 독도의 표기가 나타납니다, 그죠? 독도에 대한 질문을 구성을 하게 돼요. 자, 넘어가 봅시다. 자, 그렇다면 이제 모든 지도는 모든 지도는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어, 자, 응답합니다. 응답. 네, to 뭐뭐에 대해 이렇게 되겠죠? 그 자신의 질문에 대해 이렇게 되겠죠. 음. 지도 제작자가 이제 독도를 표기하고 싶어요. 네, 독도의 위치가 어디냐 하는 질문에 지도는 대답을 해주죠. 독도의 위치를 나타내 줍니다. 그죠? 자, by selecting 뭐 함으로써? 네, 선택함으로써. 그러한 데이터를, 그러한 데이터를 선택함으로써인데요. 그 데이터가 다시 이제 어떤 데이터냐면요. 자, 여기는 뭐 당연히 네, which are 정도가 이제 생략되어 있겠죠. 그죠? are. 자, deem 하면 deem 뭐뭐라고 여겨지다 이런 뜻이죠. 근데 여겨지는 거니까 수동의 피피를 썼어요. 관련이 있는 것으로 여겨지는 데이터를 선택함으로써 그 자신의 질문에 이제 응답을 합니다. 독도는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요. 근데 이제 너무 이제 <laughs> 이런 독도 얘기만 하는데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죠. 저 외국인이 우리나라에 왔을 때, 아, 서울은 어디지? 네, 부산은 어디지? 그리고 한국인들이 여행 관광으로 제주도를 자주 간다는데 제주도는 어디지? 이런 것들에 대한 질문에 응답을 다 해주는 거죠. 음, 이해가시죠? 여기까지는 이제 그 일반론적인 얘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보시면 어떤 지도도 근데요. 자, 부정주어입니다. No map. 네, 어떤 지도도 모든 것을 다 보여주지는 않아요. 모든 것을. 됐죠? 즉, 이렇게 되겠죠.
자, what is selected입니다. 자, 이게 이제 주어가 될 것 같고, 자, reveal 이제 동사가 되겠죠. 선택되어진 것이 드러냅니다. 드러냅니다. 지도 제작자의 목적을 드러내는. 예를 들어서 말이죠. 지도의 종류도 너무 많지 않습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었죠. 뭐 지형도, 그죠? 어, 라든가 뭐 기후도, 뭐 자원 분포도, 뭐 이런 거, 뭐 인구 분포도, 뭐뭐 뭐의 목적을 가지고 네, 지도를 만들었느냐에 따라서 그 지도의 겉모습이 드러나는 거죠. 어떻게 지도 한 장에 이 모든 정보를 다 드러내겠어요? 뭐 작심하고 하면 하려 할 수는 있겠죠. 제작을 하려고 한다면. 사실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죠? 예를 들어서 뭐 우리 학원도 말이죠. <laughs> 모든 걸 다 가르쳐 주는 학원이 있는가 하면 물론 그럴 수는 있겠죠. 네, 하지만 어, 과목별로 이제 따로 독립되어서 수업을 진행하는 학원도 있는 것이고, 네, 근데 뭐 그것도 어느 한계가 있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우리 모든 걸 가르쳐 주는 학원을 일반적으로 종합학원이라고 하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이제 그 학원이 뭐 체대 입시도 봐주고 미대 입시도 봐주고 그럽니까? 그렇지는 않죠, 그죠? 네. 지도도 마찬가지. 모든 걸 다 드러낼 수는 없다 이거죠. 그래서 어떤 의도를 가지고 제작하느냐에 따라서 네, 그 정보를 더 잘 드러낼 수 있다는 거죠. 됐죠? 이런 얘기를 했고요. 진짜 필자가 하고 싶은 말은 이제 여기서부터입니다. 필자가 자, 가볼게요. 그러나 지도는 do more, 뭔가를 더한다 이거죠. than 뭐뭐 이상 하는 것보다. 그 intention이 이제 의도잖아요. 그죠? 네, 의도를 반영하는 것 이상의 것을 한다. 그죠? 요거, 요거를 이제 우리말로 한 번에 표현하면 단순한 네, 의도 반영 이상의 것을 한다 이런 거죠. 음. 이 나라의 인구는 주로 어디에 많이 분포되어 있는가 하면 그것을 그냥 조사해서 나타내면 되는데 사실은 그 이상의 뭔가를 어, 목적을 가지고 할 수도 있다는 얘기죠. 자, 뭐냐면 요 표현. 네. 그래서 여기서는요, 요 마인드셋 이란 표현과 intention이라는 표현을 잘 보도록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형의 모습을 주로 나타낼 건가? 그죠? 네, 인구의 분포가 어디 어디에 잘 돼 있는 걸로 나타낼 건가? 네, 그죠? 네, 뭐 그것도 아니라면은 또 뭐가 있을까요? 뭐 기후도, 네, 이 각 지역의 날씨, 그때그때 날씨나 뭐 강우량 이런 건 어떻게 되는가? 그런 의도로 만들 수는 있어요. 근데 요런 의도를 가지고 만들기를 했지만 그것이 또한 어떤 사고 방식을 만들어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또 하나의 숨은 의도인 거죠. 그죠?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제가 너무 정치적 얘기로 가고 싶지는 않아서 예를 들어서 이제 여러분 사회 시간에 배웠잖아요. 부산이 해안가이고 남쪽 바닷가에 면해 있으니까 네, 있으니 네, 수출입에 유리하겠구만. 네, 이런 판단이 이제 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쪽에 뭐가 있어요?
어, 우리가 옛날에 배웠던 남동김해 공업 뭐 이런 공업 지역의 발달이 있지 않습니까? 네. 부산이 해안가이고 남쪽 끝에 있다. 이제 위치를 나타냈어요. 지형도. 요것을 이제 intention이라고 봅시다. 그러면은 요것을 이제, 이제 정부나 에, 정치가 분들이 이제 판단하는 거겠죠. 사고 방식. 아, 그 아무래도 말이죠. 내륙에 있으면은 이제 외부에서 자원을 들여와서 내륙으로 또 자원을 갖고 이동해야 되니까 애초에 이동할 필요 없이 이 항구 주변에 이제 공장 같은 걸 지어서 물건을 만들어서 팔면 이, 이 내륙에서 왔다 갔다 하는 이동 거리는 또 줄일 수 있지 않습니까? 이런 판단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사고 방식. 애초에 지도를 만들었던 의도는 그냥 부산이 어디 위치에 있느냐 이제 그게 의도였는데 이 정보를 가지고 새로운 네, 사고 방식이 생겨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됐죠? 네. 자, 그러다 보니까 네, 그것은 자, 우리를 이제 이끈다. 아, 이끈다, 유도한다. 자, 어디로 이끄느냐? 특정한 네, 특정한 현실에 대한 관점으로 이끕니다. 지도는 이제 있는 걸 이제 나타냈을 뿐인데 그걸 가지고 이제 받아들이는 이제 우리가 네, 어떤 또 다른 의도나 마음가짐을 갖게 된다 이런 얘기죠. 자, 이해가시죠? 자, 다음 문장 조금 길어졌는데 한번 가볼게요. 이제 문법이나 뭐 어휘적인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도 싶은데 지금 일단은 이 질문에 대한 이해가 먼저인 것 같아요, 여러분. 네, 그래서 이해 위주로 한번 좀 내용적으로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일단은. 그죠? 아, 잠시만요. 자, 요렇게요. 어, 여기서 이제 하이픈 하이픈이 나왔어요. 괄호라고 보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죠? 자, 지도가 maps show us. 지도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근데 지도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 뭔지 하이픈으로 설명을 다시 하고 있습니다. 답이라 할 수 있는 답. 자, set forth가 이제 제시하다예요. 제시하다. 그 지도들이 그 질문에 대해서 제시하는 그 답이라 할 수 있는. 그죠? 자, 근데 그들이 구성한 질문이죠. 그죠? 그들이 구성한 그 지도가 이제 구성하고 있는 질문. 그죠? 거기에 대해서 지도가 제시해주는 답. 다시 말해서 부산은 이쪽에 있습니다. 독도는 여기 있습니다. 네, 인구 분포는 이렇게 됩니다. 그죠? 어떤 질문이 들어갔을 때 지도가 그 답을 주죠. 네, 종이 위에다가 말이죠. 네. 자, 그것이 자, exert는 이제 가하다 또는 뭐 행사하다 이런 뜻입니다. 행사하다 해서 여기에서는 이제 what이 주어, 그 다음에 자, exert가 이제 동사가 될 것 같아요. 우리에게 강력한 영향을 가합니다. 행사를 하죠. 영향을. 자, 우리의 perception에 대해서, 그죠? 우리의 인식에 강력한 영향을 끼칩니다. 특히나 특히나 자, 왜 그럴까요? 특히나 뭐뭐이기 때문에 지도는 여전히 여전히 어떤 아우라, 우리 아우라라고 그냥 말하기도 하죠, 그죠? 아우라, 어떤 팍 이렇게 빛이나 이렇게 풍겨져 나오는 그런 하나의 느낌이라 보시면 되죠.
그죠? 어떤 느낌? 지도는 있는 그대로 이제 말해줍니다. 일단은 받아들이는 사람이 다르게 받아들일 수는 있어도 지도는 말을 하지 않아요. 그냥 있는 그대로 전달을 합니다. 그래서 being 뭐뭐라는 뭐뭐라는 뭐뭐인 것인 느낌, reliable 그러니까 믿을만하고요. 믿을만하고요. 어, bias 편견이 없는 없는 거죠. 자, 우리가 보면은 독도고 일본인의 입장에서는 뭐 말도 안 되겠지만 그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다케시마입니다. 그죠? 그렇지만 지형도로 봤을 때는 독도는 우리 한반도에 가까운 섬입니다. 지도에서 나타낼 때는. 그죠? 이 때문에 한편으로 믿을만하고 편견이 없이 객관적으로 보여준다. 특히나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우리의 인식에 아주 큰 영향을 가하죠. 그죠? 독도의 위치는 어디냐 하면 지도가 그 답을 제시해 준다 이런 얘기죠. 그죠? 여기서는 일단 뭐냐면 그 지도가 말이죠. 어, 지도가 일단은 그런 하나의 역시 사물적 개념이긴 하기 때문에 일단은 객관적이고 거짓이 없다고 사람들은 믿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반대 입장에서 뭐 유럽이라든가 뭐 아프리카가 되었건 뭐 동남아시아가 되었건 우리 여행을 가서 지도를 딱 폈을 때 그 지도가 이제 정보를 줄 거 아닙니까? 어디로 가면 어떤 식당이 있고 어디로 가면 어떤 호텔이 있고. 근데 그걸 보자마자 우리가 의심을 하나요? 보자마자 아, 이거 맞아? 이게 정말 이 지명의 이름이 이게 맞고 여기 호텔 있는 게 맞아? 라고 의심을 하지는 않죠. 그죠? 어, 여기 가면 저게 있대 하고 일단 지도를 믿게 되죠. 그죠? 어, 객관적이고 거짓이 없다고 믿습니다. 그죠? 음. 거짓이 없다고 해서 하지만, 네, 하지만 우리가 말하고자 하고 싶은 것은 바로 이것이라는 거죠. We are saying, 우리가 말하고 있는 것은 바로 이것이다. 뭐다? 지도는 명사가 아니라 뭐다? 동사다라는 거죠. 동사. 움직이는 것입니다. 네, 사물적으로는 멈춰 있지만 어떤 의도가 반영이 됐기 때문에 그걸 사람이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 받아들이는 사람의 생각이나 마음가짐이 달라진다는 거죠. 이해가죠? 네. 만약에 지금 참 이런 상황이 있다는 게 좀 안타깝긴 한데요. 독도를 이제 다케시마로 표시를 하고 있고 일본 사람들이 동해를 이제 일본해로 표시하는 만행을 저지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네, 우리야 이걸 받아들일 수가 없지만 절대 아무것도 모르는 외국인의 입장에서는 아, 이게 일본 영토구나, 아, 이거 영토고 네, 일본의 바다이구나 라고 오해를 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죠. 지도는 그냥 나타냈을 뿐인데, 그죠? 어, 이런 게 있다라는 거죠. 실제로 일본 놈들은 이런 짓을 하고 있죠, 지금. 네. <laughs> 너무 정치적인 얘기는 하지 맙시다. 자, 어쨌든 간에 지도는 동사다라고 필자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네.
됐죠? 네, 갑자기 열받으려고 그러는데. 네. 한번 가볼게요. 자, 그것은 아마도 뭐뭐처럼 보일지도 몰라요. 어, 자, 뭐냐면, 네, tactile이라고 하는 거. 네, 이게 촉각의 이런 뜻입니다. 촉각의. 네, 촉각의, 촉각을 이용한. 촉각을 이용한 이런 뜻이고, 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만질 수 있는 이런 뜻입니다. 만질 수 있는. 만질 수 있는 하나의 사물이자 문서로 볼 수도 있죠. 근데 이제 뭐 하는? 우리가 핸들, 다루는 거죠. 그러니까 역시나 만지고 다루는 거죠. 네, 만지고 폴드, 접을 수 있는 그냥 하나의 이제 물건처럼 보일지는 몰라도, 즉, 네, 우리 현실의 눈앞에 존재하는 명사처럼 보일지 몰라도, 어, don't be fooled, 뭐 하지 마라, 속지 마라 이겁니다. 단순히 종이 한 장일지 몰라도 그 안에 엄청난 뭔가가 담겨 있을 수도 있다. 우리의 생각을 확 바꾸게 할 수 있는 거죠. 뭔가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네. 자, 사물이고 명사인 건 맞으나 그렇게 받아들이지 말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설득적으로, 즉 설득력 있게, 네, 설득력 있게. 자, 이제 구성함에 있어 in ing죠. 네, 전치사 in ing, 뭐뭐 함에 있어. 그럼 뭘 설득력 있게 구성하느냐? 질문들을. 그죠? 이 섬은 여기에 있습니다. 이 바다는 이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선택적으로, 선택적으로 어, 제공을 함에 있어. 뭘 제공하죠? 답을 말입니다. 이 두 가지 ing를 함에 있어. 이렇게 되겠죠. 질문을 딱 구성을 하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제공을 함에 있어 그들은 행동한다. 행동한다. 그죠? 즉 행동을 한다는 얘기는 움직이는 것이고 이거는 명사적이라기보다는 동사적이라는 얘기죠. 물건은 멈춰 있지 않습니까? 동사는 변화가 있고요. 그죠? 네. 따라서 그들은 네, function 기능한다. as 뭐로서? 에이전트로서, 네, 행위자로서 기능을 합니다. 이해가시죠? 다시 말해서 자, 이렇게 됩니다. 설득력 있게 구성을 아, 질문을 구성한다. 독도는 어디에 있고 동해는 어디인가? 라고 질문을 던지고 답을 제공을 하는데 그 위치를 표시하면서 표기를 슬쩍 다케시마로 살짝 표시를 하고, 그죠? 네. 그 다음에 일본해로 이놈들이 살짝 표시를 해버린다면, 네, 그 지도는 명사 사물로서 멈춰 있지만, 네, 그것이 마치 어떤 네, 뭔가를 가르쳐주는 네, 행위자, 그죠? 가르쳐주는 그런 존재가 되어서 받아들이는 사람으로 하여금 독도가 아니라 다케시마였어? 동해가 아니라 일본해였어? 이런 식이 되어 버린다는 얘기죠.
이해가셨죠? 자, 이것이 바로 지도의 힘이다 라고 이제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 어, 좀 약간 <laughs> 다른 예시를 좀 정치적이지 않은 다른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좀 드리고 싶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우리 입장에서는 가장 좀 그래도 와닿고, 네, 이해하기 좀 쉬우시라고 이렇게 했지만 유쾌하지는 않네요. <laughs> 그죠? 네. 어쨌든 네. 내용적으로 그렇게 아까 처음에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이게 해석을 일일이 하면 해석은 할 수 있어도 이해가 한 번에 잘 되지 않을 수 있는 질문이라고 봐요. 저는 여러 차례 읽어보시고 잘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